네, 다시 이어서 수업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얼룩배기 황소에서 얼룩배기는 뭐다? 황소의 방언이다. 그럼 방언을 사용해서 뭐야?
그럼
향토성.
그렇지! 향토적인 느낌을 준다도 특징이 될 수 있겠죠. 방언을 사용했다.
선생님, 근데 방언을 사용하면 해학도 있지 않아요?
향토적이다. 아니요, 그거는 이제 재미가 느껴졌을 텐데 이건 재미는 아니죠, 여러분. 웃음을 줘야 되는데 나 사투리를 잘하고 막 웃길 때도 있잖아. 그럴 때인데 이건 웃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얼룩배기 황소가 여러분 해솔피라는 단어의 뜻이 두 가지가 있는 중의적인 표현인데요. 자, 어떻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느냐. 첫 번째, 해질녘. 그러면 해질녘이면 시간적 배경을 드러내겠죠.
네.
네, 네.
그 다음에 해솔피가요, 흐릿하게거든요. 희미하게, 흐릿하게, 느릿하게 이런 느낌이에요. 자, 그럼 잘 봐봐. 금빛 게으른 울음이라는 표현을 적어 주었는데요. 아이고, 이것도 중요하네요.
근데 그럼 둘 다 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둘 다 되는 거야. 이거 중의법이에요. 두 개 다 돼요. 그 다음에 금빛 게으른 울음. 얘들아, 울음 어떤 심상이죠?
청각.
근데 울음이 금빛이래.
시각, 청각의 시각화.
청각의 시각화. 공감각적 심상이죠. 감각의 전이. 그러면 다시 옛 이야기가 지줄대는 실개천이 넓은 벌의 동쪽 끝으로 휘돌아 나갔대요. 얘는 무슨 이미지죠?
휘돌아나.
시각.
그렇지, 시각. 그 다음에요, 이 실개천도 한번 볼게요. 이 실개천이요, 옛날 이야기를 지껄이면서 지나갔대요. 옛날에 말이야, 라떼는 말이야.
의인.
의인법.
올.
그 다음에 옛 이야기 쫄쫄쫄쫄쫄 청각도 돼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여기서 왜 옛 이야기를 지줄대냐? 정감이 있죠.
그쵸. 1
옛날에 너 그거 알아? 이 개울에서 니네 아빠가 여기 맨날 오줌 싸던 그물이야. 막 이런 얘기 해줬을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뭔가 추억이 담겨있는 그런 내용이 들어가 있겠죠. 자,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런 정감 있는 마을에서요, 얼룩배기 황소가 어떻게 하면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울까요, 여러분?
음메.
네. 여러분, 만약에 이게 새벽녘이거나 아침이야. 그러면 소 굉장히 바쁘죠.
네.
근데 해질 무렵의 소는요, 게을러도 되죠.
저요. 아, 졸려.
일 다 끝났으니까요. 자, 그러면 바빠?
상상하니까 졸려.
아니면 평화로워?
평화로.
어.
평화로요.
그렇지. 그래서요, 자, 일단 황소를 보려면 가까이서 봐야 돼요? 멀리서 봐야 돼요?
가까이서 봐야 돼.
가까이서.
아하, 뭐가 있죠?
시각? 시선 이동.
시선 이동.
맞아요. 이렇게 큰 마을이고요. 내가 우리 마을을 생각하면 또 뭐가 생각나느냐? 네.
네.
콧뚜레가 요렇게.
어? 한결 같으신 그림.
뭐 공동임자가
근데 선생님 콧뚜레 하면 좀 아프지 않을까요?
몰라요, 몰라요. 자, 중요한 거는 하고 우는, 자, 이거. 그래서 시선이 어떻게 이동했다? 멀리서 가까이, 원경에서 근경으로 시선이 이동했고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 해질 무렵 이건 아니고 흐릿하게 게으른 울음을 우는 거니까요. 아까는 포근했지만 지금은 평화로운 고향 전경을 드러내죠.
맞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아주 중요해요. 1년에서 느껴지는 고향의 이미지는 포근하고 아늑하고 그리고 평화로운 고향 전경, 이렇게 되는 겁니다. 1년에서 연상되는 우리 고향의 이미지. 나는 말이야 고향을 생각하면 이런 이미지가 떠올라. 이렇게 된 거죠. 평화롭고 포근하다. 아늑하고 평화로운 고향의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 울음을 우는 그곳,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히겠는가. 그곳이 차마 꿈엔들 잊히리야. 자, 여러분 선생님이 이 후렴구는요 내용 면에서 형식 면에서 중요하다라고 했죠. 자, 그러면 우리 후렴구의 반복.
통일성.
여러분 이거 파란색 눈에 안 띄니까 선생님이 노란색으로 다시 써볼게요. 이 후렴구는요 내용면에서 그 다음에 형식면에서 어떤 특징을 드러내는지 한번 볼까요? 내용을 볼게요. 꿈엔들 잊힐리야. 잊혀져 안 잊혀져?
안 잊혀져요.
아니잖아요.
서리적 표현을 통해서요 그리움을 강조하는 거죠. 향수를 강조하는 거죠. 고향에 대한 그리움. 여러분 그래서 여기서 느껴지는 이 그곳, 어떤 그곳이에요?
고향.
고향인데 특히
포근하고 아늑하고.
금빛
여러분 그럼 그곳 하니까 마지막에 떠오르는 이미지는 음매지 얘들아.
네.
네.
그지? 얘는 청각이 집약된 이미지예요.
어,
청각이 집약되죠. 왜냐 마지막에 금빛 게으른 울음을 우는 곳 그랬으니까. 곳, 그곳 이렇게 연결되니까요.
청각 지배.
그래서 청각이 집약됐지. 마지막에 떠오른 이 그곳의 이미지는 음매잖아. 그지? 그래서 뭔가 평안한 청각의 이미지로 집약이 된 거고요.
네.
꿈에도 잊히지 않는다. 서리적 표현을 통한 그리움의 강조, 주제 강조. 이것이 내용면에서의 특징이죠. 자, 그러면 이러한 주제를 잘 드러내기 위한 형식. 얘들아 이게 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계속 반복이 되죠.
네.
그러면 운율을 형성하겠죠.
통일성.
그리고 같은 자리에서 반복이 되니까 시적인 안정감을 부여하겠네요.
네.
안정감을 부여하고 같은 곳에 반복이 되니까 통일성도 부여하겠네요.
안정감을 준다, 운율을 형성한다, 통일성을 부여한다. 이렇게. 아니면요, 이렇게 해도 돼요. 연을 구분하는 역할을 한다. 이거까지. 4개나 되네.
일을 열심히 하네요.
그래서 원래는요, 후렴구의 기능을 내용과 형식면으로 서술해라 라는 문제도 되게 자주 등장하는데 서술형이 없잖아, 니네. 그지? 없죠?
네.
아이.
그래서 요거는 그냥 객관식으로 찍을 수만 있으면 돼요.
찍어요?
네, 찍어. 원래 찍는 것도 감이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내용면에서는 주제를 강조하고요. 형식면에서 운율을 형성하고 안정감을 주고 통일성을 부여하고 연구분의 역할을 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우, 이제 겨우 1년 끝났네요. 자, 2연 보도록 할게요. 1년에서 느껴지는 고향이 무슨 고향이라고요?
정.
음매소녀의 동해요.
아늑하고 평화로운 고향.
아,
알겠죠? 휘돌아 나가니까 아늑하고 그 게으른 운을 우니까 평화로운 고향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질화로. 도시에서는 질화로를 쓸까요? 안 쓸까요?
안
안
안 씁니다.
써요.
도시에서는요, 벽난로 같은 거 썼겠죠, 옛날에. 응. 응.
질화로?
네. 그러니까 이 질화로도 뭐가 될까요?
향토성.
향토적인 의미의 시어가 되겠네요. 요거. 향토적인 의미의 시어. 질화로도 향토적인 의미의 시어. 질화로에 재가 식어지면, 얘들아, 재가 식어지면 무슨 심상일까요?
시각.
에? 식는 건 뭘로 느끼는 거지?
촉감?
그렇지, 촉각으로 느끼는 거지. 재가 식어지면.
근데 눈으로 보는 거는
아니, 아니에요. 식어가는 건 촉각으로 느끼는 거예요.
네. 그냥 알겠습니다.
아니지, 식은 거는 식었다, 촉각이에요. 뜨겁고 차갑고 이런 거 다 시각으로 느끼는 거야. 아, 촉각으로 느끼는 거야. 시각이 아니라 촉각.
재를 만지는 사람이 있어요?
아니, 그렇다는 거지 그냥.
이렇게 갖다 대기만 해도.
식었다라는 감각 자체가 촉각으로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내가 꼭 똥인지 된장인지 맛봐야 아는 건 아니잖아요. 그치? 그러니까 만져보지 않아도 식었다는 걸 촉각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지. 촉각을 통해 느낀 감각이라는 거죠. 식었다라는 거.
맞죠?
그거 근데 이제 머릿속에 연상이 되는 거지.
얼음 생각하면
예. 자, 그래서 식어지면 얘들아, 촉각을 통해서 어떤 걸 드러내느냐? 이 질화로가 식었다라는 건 이미 시간이 어느쯤 됐을까?
밤.
밤 지나서
겨울. 새벽. 새벽.
새벽으로 가고 있는 거지.
네.
그래서 식어지면이라고 얘기했으니까요. 여기서 중요해요. 촉각을 통해서 무엇을 드러내느냐? 시간의 경과를 드러내는 거예요. 이거 중요해요. 촉각적인 감각을 통해 시간이 경과했다는 걸 알려주는 거고요. 그리고 또 계절에서 배경도 알 수 있어요. 질화로를 키는 계절은 겨울이겠죠?
그 다음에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여러분 여기 미음 비읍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죠.
네네.
동일한 음운의 반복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한다도 괜찮습니다. 빈 밭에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비읍, 이렇게 동일한 음운을 통해서 운율을 형성하는 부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빈 밭. 겨울이잖아. 이미지 어때? 지금도 포근하고 아늑합니까?
추워요.
아니요.
아니요.
비었으니까 어때?
횡해요.
횡해, 황량해, 쓸쓸해.
네.
그쵸? 그 다음에 밤바람 소리가 말을 달린대요.
네.
말이
밤바람
얘들아 지금 내가 본 거야? 들은 거야?
들은 거요.
되는 거요.
들은 거지? 휙 이지 얘들아.
네.
들었으면 무슨 심상?
정말.
청각.
근데 그 소리가 말 달리는 것처럼 지나간대. 그럼 얘도 뭐야?
청각의
그렇지.
청각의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얘도 뭐라고요? 청각의 시각화. 들은 거야. 일단 소리야 소리. 울음도 그렇고요. 여러분 1연에서도 청각의 시각화 있고요. 2연에서도 청각의 시각화가 있죠. 밤바람 소리 말을 달리고 휙. 아까 전에 분명 포근하고 아늑하다고 했는데 2연에서는 갑자기 어때요?
3대1.
쓸쓸해요. 게다가요. 이제 누가 또 생각이 나느냐?
아버지.
아버지. 그런데요. 엷은 졸음에 겨운 얘들아 이렇게 푹푹 자는 잠이 아니에요. 지금 집베개를 돋아 고이시는 곳. 어떻게? 집베개를 돋았다라는 건 약간 이렇게 이렇게 옆에 누워있을 때 집베개 이렇게 모가지 이렇게 이렇게 했겠지. 이렇게 돋아서 고였겠지. 그 다음에 어떻게 든 잠이에요? 엷은 졸음, 겨우겨우 든 잠인 거지. 얘들아 아빠 막 세상 편해 보여?
아니요.
아니요.
그러면 고단해 보이지?
고단해 보여요.
그치? 게다가 막 빈 밭 쓸쓸하고 황량하고 왠지 얘네 형편이 어떨 것 같아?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좋을 것 같지? 늙으신 아버지. 늙으신 아버지가 아마도 계속 고생하면서 일하고 있는 느낌 아닙니까 여러분?
네.
네.
그쵸? 그래서 다시요. 아빠가 뭔진 모르지만 고단해 보여요. 여기 빈밭이라는 이러한 내용을 통해서 어떤 느낌을 주느냐? 황량하고 쓸쓸함을 주고요. 지금 여기다 적을게요. 황량함, 쓸쓸. 그 다음에 우리 아버지를 떠올렸는데요. 이 아버지의 모습은 뭔가 지치고 고단한 모습이죠. 엷은 졸음에 든 이렇게, 그 다음에 집베개를 돋아 보이시는 겨우 설핏 든 잠을 자는 이런 고단한 삶의 아버지가 떠오르는 바로 그곳. 돋아 고이시는 곳. 자, 이번엔 그곳이 차마 꿈에 들이칠래. 여러분, 2연의 그곳은 마지막으로 누가 떠올랐어요?
아버지가.
그치. 1연에서는 음매로 집약됐죠.
네.
그런데 이거는 그곳은 이번에는 뭐가 집약됐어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
정서가 집약된 곳이죠. 글씨 좀 잘 안 보이지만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집약된 그곳. 여기는 청각이 집약된 그곳. 여기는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이 집약된 그곳. 딱 아빠의 이미지로 끝났잖아. 그곳은. 그쵸? 그런데 여러분 1연과 2연이 뭔가 이렇게 유기적으로 연결된 느낌이 들어요?
아니요.
아니요?
정서가 다르지. 여기는 막 아늑하고 평화로웠는데 여기는 황량하고 쓸쓸해. 그리고 아빠의 고단한 삶도 떠올랐고요. 내용이 좀 달라요. 지멋대로야. 그지?
네.
네, 일단 오늘은 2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걸 알아?